Mary had a little lamb, little lamb, little lamb.
안녕하세요.
Mary had a little lamb, its fleece was white as snow.
한국최면치연구소장 김영국입니다. 먼저 양해 말씀 부탁드립니다. 제가 지금 편도선이 많이 부어가지고 좀 말하는 게 좀 쉽진 않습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주제는 꼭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좀 몸 상태가 안 좋지만 좀 준비해봤습니다. 어제 지방 강의 출장을 마치고 한 몇 달 만에 제가 존경하는, 좋아하는 형님을 만나게 되었어요. 그분은 이제 대학원에서 이제 종교, 그런 심리 쪽으로 박사까지 공부를 하시고 교수까지도 이제 하신 분인데 너무나도 어떤 마음의 상처를 많이 받으셨던 것 같아요. 믿었던 사람한테 이렇게 투자를 했는데 몇 천만 원을 한 푼도 남김없이 다 날리게 되었고, 아주 본인이 열심히 해서 어떤 프로젝트를 다 만들어가지고 이게 비즈니스까지 됐는데 주변 동료에 의해서 완전히 그거를 강탈당했던 겁니다. 더군다나 그 강탈당했던 사람은 정말로 믿었던 어떤 동료이기도 하고 평생 의지하고 믿었던 또 대학원, 또 스승이기도 했던 겁니다. 그리고 어떤 일을 또 진행하는데 진짜로 믿었던 어찌 보면 동네 친구와 같은 진짜 몇십 년 우정을 지닌 그런 친구를 믿고 했는데 그 친구가 그 형님을 모함하고 비난하고 이상한 구설수에 휘말리게 하면서 그 형님의 어떤 삶을, 정신을 철저하게 이렇게 망가뜨려 버린 것 같습니다. 물론 그 이외에도 너무나도 사람을 믿었는데 뒤통수를 맞고 피해를 당하고 그런 어떤 안타까운 일을 경험했다고 저한테 이렇게 하소연을 하는 것입니다. 성질 같아서는 정말로 어떻게 생각해요, 여러분? 성질 같아서는 죽이고 싶잖아요. 성질 같아서는 저들의 그 비열한 그 행위를, 행태를 다 까발리게 되면, 세상 사람들한테 까발리게 되면 그 사람들의 어떤 신뢰와 명예는 하루아침에 사라지는데, 차마 그래도 신학을 전공하고 한때는 목사가 되려고 했던 그 형님 입장에서는 항상 사람을 믿고 사랑한다라는 그 가르침으로 평생 살아온 그 형님 입장에서는 차마 그렇게 그런 어떤 나쁜 놈들과 싸우기 위해서 악마가 될 수 없고 괴물이 될 수 없다 보니까 매일매일 가슴속에 어떤 피눈물을 흘리게 되고 저녁마다 잠을 못 자게 되고 이 우라병이 치밀게 되는, 그러면서 이 마음을 다스리고 매일 기도하면서 자기의 마음을 다잡고 있는데 너무나도 괴롭고 슬프고 화가 난다라는 거죠. 그 형님이 잘못을 했다 그러면, 그 형님이 나쁜 짓을 했다 그러면 아, 이 또한 나의 잘못이 있을 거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 형님의 유일한 잘못은 무엇이냐? 저한테 그래, 형님은 내가 유일한 잘못은 사람을 너무 순수하게 믿었다. 나는 그래도 사람을 먼저 믿고 시작하는 게 맞는 거고, 내가 사람을 믿어주고 사랑해주면 그들도 최소한 내가 한 거 다는 아니더라도 절반 정도는 그렇게 해주지 않겠는가. 나는 그렇게 세상을 믿고 살고 싶다. 그런데 내가 그렇게 오랜 시간 사람을 믿고 친구를 믿고 동료를 믿고 스승을 믿고 다 믿고 내 돈과 시간과 나의 모든 것을 그들에게 다 있는 그대로 진솔하게 보여주었는데 그들은 오히려 나를 결국에는 이용하고 빼먹고 나를 비난했다. 그래서 너무나도 슬프다. 그러면 저한테 이 말씀을 하는 거죠. 동생아, 나는 그래도 사람을 믿고 싶은데 어떻게 하니? 나는 그래도 사람을 믿고 살고 싶다. 어떤 그런 어떤 말씀을 하는데 저는 너무나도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게 또 맞는 말씀이고 사람을 당연히 믿고 사랑하고 그렇게 가야 되는데 정작 그 형님은 너무나도 많은 상처를 받고 살아오게 된 겁니다. 그 형님이 결코 나쁜 사람이거나 나쁜 의도를 갖지 않았는데 말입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나도 슬퍼가지고 이런 말을 한 거죠. 형님, 죄송하지만 저도 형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다 당해봤다. 그래서 제가 배운 게 뭐냐면, 형님, 저는 사람을 믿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기본적으로 인간에 대한 존중, 인간에 대한 사랑은 필요하지만 사람을 믿는다는 건 너무나도 위험하고 위험천만한 일입니다. 지금은 알게 모르게 어찌 보면 이 전쟁과 같은 약육강식의 세계이기 때문에 내가 너무 순수하게 너무 순진하게 저는 사슴이에요 이렇게 해버리면 정말로 그 주변을 도사리고 있는 이 야생 동물들, 사자와 호랑이가 언제 어느새 내 목을 덥석 물어가지고 나를 죽이게 될지 모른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나를 지켜야 된다. 그리고 나서 사람을 믿어도 늦지 않는다. 그래서 저는 사실은 사람을 믿으란 소리는 안 하고 이런 이야기를 같이 했던 것 같아요. 형님, 저는 사람을 비즈니스 관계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사람을 이용하고 사람을 나쁘게 보고 그런 게 아니라 충분히 객관적으로 우리가 비즈니스 거래를 했을 때 나도 보호할 수 있고 저 사람도 보호할 수 있지. 너무 나를 순수하게 순진하게 저는 어린 양이에요. 저는 어린 사슴이에요. 저는 순수해요. 전 당신이 원하는 거 다 해줄게요. 이렇게 어떤 착한 마음, 어린이와 같은 마음을 보여주게 되면 아무리 이 사람이 착한 사람이어도 어느 순간 사람은 이기적인 동물이기 때문에 어느 순간 발톱을 드러내고 손톱을 드러내면서 나를 할퀴게 될지도 모른다는 거죠. 그럼 나의 순수한 마음은 결국 또 파괴되어 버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인간은 나쁜 놈이다. 인간은 사악하다. 인간은 다 이기적인 동물이다. 이런 어떤 부정적인 관념이 아니라 그냥 깔끔하게 인간은 이기적이고 자기 입장에 생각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너무 지나치게 마음을 줘서도 안 되고 너무 지나치게 경계를 해서 사람을 미워해서도 되지 않는다. 그래서 적당한 거리를 두는 게 굳이 제 표현에서는 아, 인간관계도 비즈니스 관계가 되는 거구나. 그렇게 1년, 2년, 10년 오랫동안 사귀고 이야기하다가 그 사람하고 충분히 마음을 다 털어놓고 만나도 될 사람일 경우에 그때 사람을 믿는 게 맞지 않는가.
이건 제가 깨달은 게 아니라, 제가 어떤 머리로 깨달은 게 아니라 저 역시도 어찌 보면 많은 상처와 아픔과 고통을 느끼면서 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더 건강하고 현명한 어떤 인간관계를 시작하는 조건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서 그런 생각을 했죠. 나도 그 형님 이상으로 많이 상처받고 당하고 돈도 날리고 사기도 당하고 믿었던 사람한테 완전히 짓밟힘을 당하기도 했다. 그 형님도 그렇게 당하기도 했는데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이런 어떤 무서운 사람들로부터, 나쁜 사람들로부터 나를 지키는가 잠깐 곰곰이 한번 생각해 봤어요. 그래서 그 8가지가 있는데 그것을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물론 제가 이 강의하기에 앞서 제일 중요한 거는 나 역시도 누군가에게 상처를 주는, 피해를 주는 그런 못된 놈, 나쁜 놈이 되지 않아야 된다. 이거를 먼저 전제 조건으로 깔고 나서 나쁜 놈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해야 됩니다. 안 그러면 나는 착한 놈인데 무조건 이 주변의 사람들이 다 양아치고 나쁜 놈이고 깡패다. 그러면 나는 선이고 넌 악이다. 이렇게 오히려 흑백 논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먼저 나쁜 놈이 되지 않아야 된다를 먼저 지키고 나서 나쁜 놈들로부터 나를 지키는 게 두 번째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clears throat> 나쁜 사람들로부터 나를 지키는 법 첫 번째, 이건 제가 생각한 겁니다. 적은 노력으로 대박을 친다라고 나를 솔깃하게 유혹하는 인간들은 다 사기꾼이다. 제가 유일하게 배운 건 뭐냐면 대박은 없어요. 쉬운 노력으로, 작은 노력으로 대박을 꿈꾸는 것은 결코 존재하지 않는다. 너 이거 투자해. 이거 투자하면 10배 돈 벌게 될 거야. 너 1억 투자해. 그러면 한 달에 1,000만 원씩 500만 원씩 내가 돈 줄게. 이거 다 사기예요. 너 1억만 투자해. 10억만 투자해. 그러면 100% 내가 200%, 300% 보장할게. 생각해봐요. 이 사람 입장에서 만약에 1억을 투자했는데 한 달에 500만 원씩 따박따박 이자를 받을 수 있다. 100% 확신할 수 있다. 그러면 친구한테 투자할까요? 친구한테 투자하라고 말할까 안 할까요? 아무리 친해도 안 해요. 내가 은행에서 10억을 빌리더라도 내 집을 팔아서라도 그 돈 내가 직접 투자해가고 한 달에 1억으로 500씩 돈을 벌어요. 200%, 300% 돈 절대 그러면 아무리 친한 친구라 할지라도 말 안 해요. 심지어는 가족한테도 말 안 할 수도 있어요. 그 돈 내가 다 투자해가고 내가 다 돈을 벌고 싶어 하는 것이 사람 욕심이라는 거죠. 이 말은 이건 위험성이 아주 크다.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확신하지 못하는데 이렇게 무조건 대박이다. 무조건 나 믿고 따라와. 그러면 무조건 돈을 번다. 이거는 확신하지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을 꼬이기 위해서 확신한 척 사기를 치고 거짓말하는 것이다. 그래서 요즘에 말하는 거, 누가 투자를 권유하는 거, 작은 돈으로, 작은 노력으로 쉽게 돈을 번다. 이거는 거의 99% 이상은 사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세상이란 거는 작은 노력으로 결코 돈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작은 노력으로 돈을 버는 것을 도둑질이라 그러고 사기칠이라고 사기꾼이라고 하는 거고 남을 뒤통수 치는 것이라고 하는 거죠. 그거를 범죄라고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범죄는 들통이 나게 돼가지고 모든 것을 잃게 됩니다. 두 번째, 남을 험담하고 비난하고 타인을 욕하고 타인의 고통을 좋아하는 인간들과는 결코 상종을 하지 말아야 된다. 물론 그 사람과 억지로 만나야 되고 비즈니스 거래를 해야 된다라면 그 사람과는 절대 마음을 나누거나 속마음을 이야기하면 안 된다. 기본적으로 다른 사람을 험담하고 다른 사람을 비난하고 다른 사람한테 상처 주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고 쉽게 다른 사람을 짓밟게 되는 사람들은 결코 좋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그 사람과는 인간관계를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언젠간 그 사람이 나를 험담하게 될 것이고 나를 비난하게 될 것이고 결국 나를 욕하게 될 것이고 내가 안 좋은 일을 당했을 때 속으로 쾌재를 부르면서 미소를 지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당장 나한테 욕을 안 한다고 해서 그 사람이 좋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언젠가는 나한테 똑같이 그 사람이 나를 욕하고 비난하고 나에게 사기를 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 주변에 평판이 좋지 않는 사람은 거리를 둬야 됩니다. 물론 이것도 위험할 수 있어요. 주변 사람들이 다 저 사람을 나쁘다고 해서 나도 똑같이 확인도 안 하고 저놈은 나쁜 놈이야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주 위험하지만 대체적으로 대다수의 사람들의 그 평가는 대부분 다 맞습니다. 왜냐하면 한 사람이 보는 생각은 왜곡될 수 있는데 두 사람, 세 사람, 열 사람이 야, 저 사람 만나지 마. 야, 저 친구 만나지 마. 네 인생 큰일 날지 몰라. 저 사람 조심해. 이렇게 누군가가 자주 말한다라는 것은 그 사람 눈에도 그 사람이 위험한 사람이라는 것이, 그 사람이 언젠가는 이 어떤 못된 본성이 드러날 거라는 게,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이라는 게 주변 사람 눈에는 이 바둑의 훈수 둔 사람처럼 쉽게 보이는데 당사자인 내 입장에서는 아니야, 저 사람 좋은 사람이야. 엄마 저 친구 좋아. 아빠 저 친구 믿을만해. 누구야? 이거 너가 몰라서 그래. 저 사람 실제로 마음이 이래. 이런 식으로 내가 왜곡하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한 사람의 의견이라면 의심할 필요가 있지만 두 사람, 세 사람, 다수의 의견이 비슷하다라면 그 사람들이 보는 평판이 오히려 더 객관적이고 진짜일 확률이 높다. 그래서 주변의 평판이 좋지 않는 사람은 되도록 거리를 두면서 먼 거리에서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관찰하는 게 더 낫습니다.
<clears throat> 네 번째, 수시로 돈 빌려달라는 사람은 조심해야 된다. 그 형님도 사실은 너무나도 많은 돈을 잃어버린 거죠. 그 돈이 정말로 소중한 돈이죠. 우리가 열심히 일해서 번 돈을 그 사기꾼에 의해서 몇 천만 원씩 날려버리면 얼마나 죽고 싶겠어요. 저도 지금 누구한테 빌려준 돈만 해도 몇 천만 원이 돼요. 그 몇 천만 원인데 그 사람하고 가끔씩 통화를 하는데 그 사람은 나에게 돈을 빌린 사실도 모르는 것 같아요. 저도 그냥 이제는 잊어버리고 놓아버렸는데 정말로 이 돈을 수시로 빌려달라는 사람, 물론 진짜 힘들어가지고 병원비를 대달라, 내가 진짜 밥을 못 먹을 정도니까 5만 원, 10만 원 좀 빌려달라, 그러면 우리가 빌려줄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너무 쉽게 이 사람한테 돈 빌려달라 하고 자기는 고기 사 먹고 좋은 옷 사 입고 그리고 돈을 갚지도 않고 또 돈 빌려달라고 하는 사람, 이 사람은 기본적으로 사기꾼에 가깝다. 이건 아주 위험하다라는 거. 진짜 형편이 어려워서 먹고 살기 위해서 돈을 빌려달라는 것과 그냥 너무 쉽게 돈을 빌려달라고 남발하는 거, 남의 돈을 빌려달라고 하는 것을 너무 쉽게 생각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아주 위험한 심리 상태에 빠져 있다. 남의 돈 귀한 줄 모른다. 그 사람은 나중에 남의 돈을 훔치고 나서도 미안한지도 모르는 기본적으로 죄의식이 없는 사람은 남의 돈을 쉽게 빌릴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그 돈을 안 갚을 확률이 아주 높다. 물론 돈이 있을 땐 갚겠지만 나중에 돈이 없을 때는 금세 모른 척하고 도망가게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수시로 돈 빌려달라는 사람은 기본적으로 좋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믿을 필요가 없습니다. 다섯 번째, 불법을 행하는 자와는 상종도 하지 말라. 가끔씩 그러잖아요. 친구고 그러다 보면 가끔씩 나쁜 짓도 하고, 야 이거 좀 이제 나쁜 짓인데 이거 조금만 하면 대박 친다. 우리 같이 한번 해보자. 뭐 인생 별거 있냐? 그래도 이거 뭐 걸리지 않아. 나만 믿고 해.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일확천금을 노리고 싶고 돈을 쉽게 벌고 싶잖아요. 그런데 나쁜 짓이라는 건 결국은 걸리게 되고 결국은 범죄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쉽게 얻는 것은 결코 없습니다. 하나를 얻으려다 결국은 10가지 전부를 잃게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불법을 행하는 자가 아무리 이 사람이 나에게 돈을 많이 주고 나한테 잘해주고 나한테는 대단한 소중한 친구라 할지라도 결국은 불법을 행하는 자는 친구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그냥 사기꾼이고 나쁜 짓이고 결국은 이 사람으로 인해서 나도 결국은 불법을 같이 하게 되는 동조자가 되고 동료가 됨으로써 나도 결국은 쇠고랑을 차고 감옥에 갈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그래서 불법을 행하는 자는 아무리 저 사람이 나에게 잘해줘도 상종조차 하지 않는 것이 맞습니다. 그 사람은 나쁜 사람입니다. 악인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사람 결코 친구가 아닙니다. 내 인생을 파탄으로 파멸로 이끄는 아주 나쁜 사람입니다.
여섯 번째, 약자를 대할 때 모습을 잘 살펴보라. 그 사람이 나에게는 엄청난 친구예요. 나에게는 소중한 스승이에요. 내 인생을 보장해 줄 수 있는 멘토예요. 그러면 내 입장에서 엄청 좋잖아요. 나한텐 잘해줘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다라는 거죠. 한 사람의 실제 그 모습을 확인하는 가장 중요한 방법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나를 대할 때 모습이 아니에요. 그 사람의 진짜 모습은 가장 약자를 대할 때 그 사람의 모습이 진짜 모습이에요. 이 교수 입장에서는 이 대학원생이 약자잖아. 이 대학원생을 대할 때 그 교수의 모습이 실제예요. 사장 입장에서는 말단 직원 대할 때 그 모습이 있잖아요. 그게 그 사람의 실제 모습이에요. 힘이 센 자가 힘이 약한 자를 대할 때 그게 그때 실제 모습이라는 거죠. 한 사람의 실제 모습은 이 어떤 사회적 관계에서 드러나는 게 아니라, 나에게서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어떤 그 사람보다 높은 사람들 앞에서 이 겸손해지는 모습, 이게 아니라 그 사람보다 더 약자, 힘이 없는 사람, 신경 쓰지 않아도 되는 사람, 막대해도 되는 사람, 편한 사람, 그 사람을 대할 때는 경계를 하지 않아도 돼요. 그러니까 그 사람의 어떤 인격이 그대로 드러나게 된다라는 것이죠. 당장 나한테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고 저 사람한테 함부로 대하고 나한테는 잘해줬다 그러면 이 사람이 나는 좋아하구나, 그게 아니라 당장은 나를 좋아한 것 같지만 어느 순간 이 사람 입장에서 내가 약자가 되는 순간 나를 또 함부로 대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나를 내쳐버릴지도 모른다. 그래서 이 사람이 약자를 대할 때 모습이 진짜 모습이기 때문에 그 모습대로 언젠가는 나한테도 그렇게 똑같이 대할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제 일곱 번째, 거짓말하는 사람은 꼭 필히 조심해야 된다. 이 거짓말이라는 게 여러분 입장에서 선의의 거짓말도 있고 뭐 어떤 위기 상황을 넘어가기 위해서 물론 거짓말을 할 수 있다 생각할 수 있는데 이를테면 대놓고 거짓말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아주 사소한 것도 너무 쉽게 쉽게 거짓말하면 이걸 우리가 그냥 쉽게 장난으로 넘어갈 수 있는데, 인간에게 있어서 가장 믿음을 저버리는 게 뭔지 아세요? 결국 그게 이 사소한 거짓말이라는 거죠. 이 사소한 거짓말을 계속 한다는 것은 기본적으로 나는 저 사람을 진실되게 대하지 않고 저 사람을 속이겠다는 거죠. 이미 인간으로서 저 사람을 존중해주는 게 아니라 저 사람을 속이겠다는 것은 저 사람을 이용해 먹겠다, 저 사람을 도구로 쓰겠다, 언젠가 어느 순간 내 이기적인 욕망을 위해서 저 사람을 내쳐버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언젠간 헌신짝처럼 버릴 수 있다라는 아주 이 무서운 심리가 담겨져 있다라는 거죠. 겉으로 보기에는 거짓말하면 내가 겁이 많아가지고 내가 약하니까 살기 위해서 거짓말하는 경우도 있지만 결국 이 사람이 힘이 있는 순간에는 결국은 자기 이기적인 욕망에 의해서 거짓말을 하고 남을 속이기 위해서 사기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기 때문에 이 사람이 힘이 있는 상황에서는 이 사람을 짓밟아 버릴 수 있는 이 어떤 폭력, 이 잔인성이 드러날 수 있기 때문에 인간관계에서 아주 사소한 거짓말을 자주 하는 사람, 뻔한 거짓말하고 뻔하게 나를 속이고 뻔히 있는데 없다 그러고 없는데 있는데 있다 그러고 이 말을 했는데 안 했다 그러고 이 말을 안 했는데 했다 그러고 이간질을 하고 그렇게 말하는 사람들은 아주 위험한 괴물이 될 확률이 아주 높기 때문에 이 사람하고 되도록 거리를 두는 게 낫다. 어느 순간은 이 사람의 거짓말이 괴물이 되어서 나에게 큰 고통을 줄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이상 생각하는 7가지 이 나쁜 사람들로부터 나를 지키는 법입니다. 그 형님의 그 어떤 안타까운 어떤 너무나도 슬픔과 고통의 이야기를 계속 들으면서 화도 많이 났고, 저 역시도 이런 걸 직접 다 겪어보면서 화가 많이 나가지고, 아, 제 유튜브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도 이런 것들을 겪은 사람들도 있을 테고, 아니면 지금도 겪고 있을 수도 있고, 아니면 미래에도 여러분들이 너무 순수한 나머지, 순진한 나머지 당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사실은 걱정이 되고 화가 나다 보니까 제가 좀 목이 많이 아픔에도 불구하고 이 7가지를 꼭 한번 이해를 했으면 누구나도 뻔히 아는 거지만 착각하면 안 돼요. 너무 자기가 생각하는 선생님, 아니요, 저 사람 좋은 사람이에요. 선생님, 제가 사람을 사랑한다는데 왜 그러세요? 선생님, 제가 믿는다는데, 아니, 선생님, 제가 사기당하더라도 내가 책임질게요. 그렇게 너무 쉽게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죠. 선생님, 제 직감을 믿어요. 선생님, 저 사람 좋은 사람이라니까요. 선생님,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 이게 그렇게 단순한 게 아니에요. 이렇게 사람한테 한번 짓밟아버리고 뒤통수 맞고 전재산 잃어버리고 자기의 삶을 송두리째 뺏겨버리면 단순한 어떤 깨달음이나 반성, 앞으로 조심해야 되겠다, 아, 청명 선생님 말이 맞았구나, 이게 아니라 내 지난 삶을 잃어버려요. 희망을 잃어버려요. 사람에 대한 이제 믿음 자체가 아예 없어져 버려요. 오히려 그래서 대인 기피가 생기고 대인 공포가 생기고 우울증이 생기고 이 세상에 대한 오히려 공포가 생기기 때문에 미리서 잘 준비하고 내가 어떤 힘이 생기고 내가 엄청난 사람을 꿰뚫어 볼 수 있는 지혜의 눈이, 이 지혜의 안경이 충분히 내 눈에 자리 잡힐 때까지는 섣불리 사람을 너무 믿으면서 저는 사슴이에요, 저는 양이에요, 저는 고양이에요, 저를 보호해주세요, 저는 약해요, 저는 사람을 믿는 게 좋아요, 우리 한국 사회는 정 아니에요? 믿고 시작해야죠. 어떻게 사람을 의심하겠어요? 저는 순수해요. 이런 마음은 혼자 간직하고 정말로 가족이나 진짜 소중한 친구들에게 이런 마음을 줘야 되는 거고, 이 사회라는 것은 겉으로 웃고 겉으로 이렇게 손을 잡지만 보이지 않는 엄청난 치열한 경쟁, 어떤 비즈니스를 시작하기 때문에 미리서부터 내 자신을 이렇게 약자로 만드는 것은 순수한 게 아니라 오히려 내가 이 호랑이들, 이 사자들이 먹잇감이 되었습니다 라고 이렇게 보여주는, 내가 오히려 떠먹여주는 것과 같기 때문에 아주 조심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이런 결론을 내렸습니다. 순수한 것은 독이다. 지혜로운 것은 약이다. 결코 순수한 것을 너무 좋은 것으로 착각하지 마세요. 순수한 것은 아주 위험한 겁니다. 순수한 것은 결코 나를 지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제일 중요한 것은 지혜로워야 됩니다. 똑똑해야 됩니다. 현명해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나를 믿고 다른 사람을 믿고 나를 지켜주고 다른 사람을 지켜주면서 우리가 서로 건강하게 서로 도움을 주고받으면서 이 세상을 웃으면서 살아갈 수 있지, 순수하다는 것은 결국은 나는 당하게 되기 때문에 내 삶을 불행과 고통으로 만들 수밖에 없는 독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우리는 이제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야 된다. 내가 아직 현재 지혜롭지 않다라면 좀 내 자신을 좀 낮추면서 더 인생 공부, 마음 공부, 세상 공부, 사람 공부를 하면서 나중에 사람도 더 믿고 사람을 더 이해하고, 아, 이런 게 세상이구나 라고 알고 나서 이렇게 뒤늦게 우리가 생각하고 사람을 더 믿어도 사랑해도 늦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제가 말씀드린 게 다 정답은 아닌데 제 입장에서 약간의 노파심에 여러분들도 이런 어떤 상황을 제발 겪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의 이 강의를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이상 행복최면사 청명이었습니다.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in the dell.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Hi ho the dairy-o, the farmer in the dell. The farmer takes the wife, the farmer takes the wife. Hi ho the dairy-o, the farmer takes the wife.